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드릴 차량은 현대 쏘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형 차량으로 현재 육천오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에 solar roof가 적용된 모던 모델입니다. 십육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Paddle shift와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육천오백이십사 킬로미터입니다. 썬루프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